다윗이 천부장과 백부장 곧 모든 지휘관과 더불어 의논하고
다윗이 이스라엘의 온 회중에게 이르되 만일 너희가 좋게 여기고 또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면 우리가 이스라엘 온 땅에 남아있는 우리 형제와 또 초혼이 딸린 성읍에 사는 제사장과 레위 사람에게 전령을 보내 그들을 우리에게로 모이게 하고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궤를 우리에게로 옮겨오자. 사울 때에는 우리가 궤 앞에서 묻지 아니하였느니라 하매
뭇 백성이 눈이 이 일을 좋게 여김으로 온 회중이 그대로 행하겠다 한지라.
이에 다윗이 애굽의 시홀 시내에서부터 하맛 어귀까지 온 이스라엘을 불러 모으고 기럇 여아림에서부터 하나님의 궤를 메어오고자 할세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거느리고 바알라 곧 유다에 속한 기럇 여아림에 올라가서 여호와 하나님의 궤를 메어오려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두 그룹 사이에 계심으로 그러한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았더라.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웃사와 아히오는 수레를 몰며
다윗과 이스라엘 온 무리는 하나님 앞에서 힘을 다하여 뛰놀며 노래하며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제금과 나팔로 연주하니라.
기돈의 타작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뛰므로 웃사가 손을 펴서 궤를 붙들었더니
웃사가 손을 펴서 궤를 붙듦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치심에 그가 거기 하나님 앞에서 죽으니라.
여호와께서 웃사의 몸을 찢으셨으므로 다윗이 노하여 그곳을 베레스 웃사라 부르니 그 이름이 오늘이까지 이르느니라.
그날에 다윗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이르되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궤를 내 곳으로 오게 하리요 하고
다윗이 궤를 옮겨 자기가 있는 다윗성으로 메어 들이지 못하고 그 대신 가드 사람 오베데돔의 집으로 메어가니라.
하나님의 궤가 오벧에돔의 집에서 그의 가족과 함께 석 달을 있으니라. 여호와께서 오벧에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내리셨더라. 아멘.
아멘. 네, 우리가 어떤 일을 하려고 할 때 잘 되면 좋겠지만 또 생각한 대로 잘 안 될 때도 있죠. 뭐 예를 들어서 뭐 전도하는 일 같은 경우에 전도는 좋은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열심히 해야 되는데 전도할 때 제일 많이 겪게 되는 경험은 거부죠, 거부. 한 번 거부당하고 두 번 거부당하는 것도 두렵지만 아예 시도도 안 합니다. 거부당할 거 뻔하니까 시도도 안 해요. 그러면 어떻게 전도를 할 수 있겠어요? 사람 일이라는 거는 그래서 거부를 계속 당해야 되더라고요. 전도를 잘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 어차피 거부 당할 걸 알고 그냥 전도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전도를 할 수밖에 없어요. 10명 전도해서 한 명이 그래도 내 말을 들어줬다. 그럼 그걸로 충분하다. 이게 제가 전도 받을 때 배웠던 격언이에요. 그래서 10명 중에 한 명만 성공해도 성공이 아니라, 전도라는 게 데려와야 성공이잖아요. 그걸 말한 게 아니에요. 내 말을 들어주는 사람. 근데 우리 소중한 사람들, 환우들은 전도 폭발 훈련 받을 때 서울역 가서 훈련 받잖아요. 서울역은 거부를 안 합니다. 왜 거부를 안 하냐면 거긴 다 그냥 가두리 양식장이에요. 그냥 와가지고 다 나한테 얘기해달라고 다 얘기해주니까 아주 갔다 오면 다 은혜 받고 와요. 솔직히 아유 거기는 훈련 받을 때가 아닌데 <laughs> 이런 생각이 들죠. 진짜 훈련 받으려면 차라리 청평시장을 갔다 와야 돼. 예, 청평시장에 가서 거기 돌아다니시는 분들한테 전도하고 와야지, 아 이거 장난 아니구나 이런 경험을 한번 하죠. 그래서 참 서울역 갔다 오는 거는 이제 저희 사역의 연장선이기 때문에 그거를 저는 좋아하지만, 사실 전도에 제일 좋은 거는 뭐냐? 실패하고 또 좌절하고 또 어려워하는 거, 그거 경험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복음 전하는 일에서도 그렇지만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 하나님을 향한 이 모든 일들, 하나님의 일들이 쉽고 편하면은 하나님의 일이라고 말할 수가 없죠. 의로운 일, 바른 일을 하려고 하면 어려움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어려움들을 이겨내고 나아가야지, 그래야지 뭐가 일이 이루어지죠. 여러분, 조금 실패했다고, 조금 뭐가 안 됐다고 포기해버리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계속 포기하지 말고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포기하기 없게 해요. 네, 포기하면 안 돼요. 자, 오늘 본문에서 다윗이 각 지휘관들을 불러 모아서 하나님의 궤를 다윗성으로 가져오자, 이런 논의를 합니다. 그리고 지휘관들한테만 묻은 게 아니라 모든 백성들에게 물어서 여론이 완전히 하나님의 궤를 가져오는 것에 포인트가 됐습니다. 야, 이렇게까지 동의를 얻었어요. 자, 그런데 이제 문제가 발생하게 될 것을 우리가 이렇게 느끼게 되는 구절이 3절이죠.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궤를 우리에게 옮겨오자 사울 때에는 우리가 궤 앞에서 묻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궤가 그냥 저기 그냥 구석에 들어가 있었던 거예요.
사울이 하는 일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질 않았어요. 그러고 그럴 것이 사무엘이 사울 때문에 시험 들고는 사무엘도 라마에 가서 그냥 혼자 기도하고 사울을 위해서 기도할 뿐이었죠. 참 안타까운 얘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궤에 대해서 레위인들도 어떤 특별한 스트레스가 없었어요. 사실 사역을 하면서 이 계속 성도들에 대한 이런 어떤 이 만남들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이 되게 스트레스가 있어요. 사실 사람을 만나고 거기에 대해서 영적으로 기도하고 또 훈련하고 이런 일들이 되게 스트레스가 있어요. 당연히 그렇게 해야죠. 왜냐? 그래야지 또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볼 수 있도록 영적인 방향을 잡고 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안 하고 그냥 자기 혼자만 있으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스트레스가 없으면 안 돼요. 계속 스트레스가 있어야지. 근데 레위인들은 보니까 사울 시대 내내 스트레스가 없었어요. 사울이 찾아온 적이 없어. 그러니까 백성들도 뭐 온 사람들도 있겠죠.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제물을 쌓기 위해서 온 사람도 있겠지만 사실 그런 스트레스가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실제 갑자기 이제 5분 대기조 발동이죠. 언약궤를 갖고 올라가자고 하니까 다들 이제 놀래가지고 언약궤를 갖고 올라가려고 하는데 장소가 기럇 여아림에 있었다 그랬습니다. 자, 기럇 여아림에 왜 있는지 또 살펴보면은 이게 또 기가 찰 노릇입니다. 왜냐하면은 엘리 시대, 그러니까 사무엘 스승이죠, 스승. 그렇지만 나이가 많으세요. 이 엘리 시대에 언약궤가 블레셋에 빼앗겼었습니다. 그래서 블레셋에 갔다가 거기서 막 그냥 다곤 신상이 넘어지고 막 재앙이 일어나니까 블레셋이 견디지 못하고 언약궤를 수레에 실어가지고 이스라엘로 보냅니다. 근데 이 소가 웃기죠? 무슨 지능이 있는 것처럼 다른 데로 안 새고 딱 정확하게 이 수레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집으로 올라온 거예요. 벳세메스로 올라왔습니다. 그랬는데 그 벳세메스에 사는 사람들이 언약궤가 올라왔잖아요. 신기하니까 그거를 뚜껑을 열어가지고 들춰봤어요. 다 가셨습니다. 다 가셔가지고 벳세메스 사람들이 무서워서 이거 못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럇 여아림으로 그 언약궤가 가게 됐는데 이 지금 다윗이 언약궤를 가져오기까지 70년이 걸립니다. 기럇 여아림에 70년 동안 있었어요. 야, 진짜 어떻게 이렇게 그냥 언약궤를 내버려둘 수 있었을까요? 관심도 없었습니다. 그러다 다윗이 이제 가져오기로 하는데 아무튼 온 지극정성이 다 들어갑니다.
그냥 저 남쪽 이집트에 가까운 국경에서부터 저 북쪽 땅까지 전체 백성들을 다 불러 모으고 막 그냥 춤을 추면서 하나님의 이 궤가 옮겨가는 것을 기뻐하면서 예배를 드리는데 이게 웬일입니까? 이 소가 뛰면서 언약궤가 떨어지려고 하는 것을 웃사가 손을 딱 댔다가 죽습니다. 자, 우리는 이미 다 알죠. 이 언약궤를 옮기는 거에는 절대로 손을 대면 안 돼요. 그래서 언약궤가 있을 때 그것에 봉을 이렇게 딱 껴가지고 레위 사람들이, 레위 지파가 그거를 어깨에다 메고 그리고 옮겨야 됩니다. 근데 왜 이 수레로 옮겼을까요? 당연한 거죠. 여러분, 처음 올라갈 때 블레셋 사람들이 수레에다 싣고 보냈죠? 그 손 댔다가 죽었어요, 안 죽었어요? 죽었어요. 여러분, 그 수레 건드릴 수 있겠어요? 무서워가지고. 그러니까 그 수레는 그대로 그 언약궤 위에 그냥 그 수레가 그대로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몰라요, 이걸 어떻게 옮겨야 될지. 이게 나중에 지금 이제 13장이잖아요. 15장 가서 이제 제대로 옮겨옵니다. 그러니까 그때까지도 이걸 어떻게 옮겨야 되는지 모르요. 그냥 한 것뿐인데, 최선을 다했던 것뿐인데, 나는 온 힘을 다했던 것뿐인데 웃사가 죽었어요. 손 댔다가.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하는 일들에 실수가 있을 수 있습니다. 또 잘 못해서 문제가 발생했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과 여기 있는 모든 분들은 사실상 건강의 문제에 있어서 실패를 한 거죠. 그럴 수 있어요. 이게 바로 우리에게는 베레스 웃사가 돼버린 거죠. 슬픈 일이에요. 그러나 이걸로 인하여서 사명 감당하는 일을 멈춰서서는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됩니다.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꼭 깨달아야 돼요. 나는 여기에서 주저앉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심기일전에서 다시 또 나아가야죠. 만약에 이 언약궤를 다윗이 다윗의 성으로 갖고 올라오지 않았다면 성전은 무슨 성전입니까? 성전은 생각할 수도 없는 거예요. 예루살렘 성전은 생각할 수도 없는 거예요. 그거를 짓게 된 이유도 언약궤가 올라왔지만 언약궤가 있는 곳이 천막으로 돼 있으니까 아, 이거는 되지 않을 일이다 해서 성전 지을 계획을 세우고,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성전 지을 계획을 이루기 위해서 솔로몬에게까지 그 모든 것을 연계해주는 아주 대대적인 작업이 이루어지는 거죠. 근데 그런 것도 없었을 거예요. 만약에 다윗이 여기서 아이고 사울처럼 뭐 언약궤 손댔다간 큰일 나겠구나 했다가는 말이죠.
그래서 차라리 우리의 이런 실수와 연약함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는 게 무엇인지 깨닫게 하옵소서. 회복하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베레스 웃사는 슬픈 일이에요. 나를 찢으신 거지. 그렇지만 거기에 머물러 있어서는 안 돼요. 베레스 웃사에 하나님의 궤가 머물러 있어서는 안 돼요. 하나님의 궤는 반드시 우리의 삶의 중심으로 들어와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내 마음이 거기에서 그냥 쓰러져가지고 실망하고 낙심하고 있어서는 안 돼. 회복해야 돼요. 성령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회복시킬 줄로 믿습니다. 회복해야 돼요. 그래서 다시 하나님의 궤를 갖고 올라와야 돼요. 자, 저는 어쩌면은 그 일을 돕는 여러분의 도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대하지 못했던 사람들도 여기 많이 있어요. 암에 걸려서. 오히려 암에 걸려서 아이고 내가 이거 뭐 하나님 믿어서 뭐 하겠나 하는 생각이 드는 분들도 있을 거고, 또 여러 가지 사업을 하다가 어려워져서 아이고 내가 뭐 주님 뭐 열심히 섬겨봐야 되는 일도 없네 이렇게 생각하고 교회를 떠났다가 여기 어떤 분들은 40년 방학하고 돌아오신 분들도 있어요. 제가 조금씩 조금씩 불러내는 거죠. 괜찮다고. 하나님 우리 성도님 사랑하신다고. 다시 또 한번 힘내보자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죠. 뭐. 야고보서 1장 2절에서 5절 말씀에 한번 말씀을 볼까요? 야고보서 1장 2절에서 5절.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어떻게 하래요? 온전히 기쁘게 여겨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자, 여기서 제가 코멘트를 하나 드리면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자, 인내를 열심히 했어요. 그런데 못하겠다 하고 뛰쳐나가면 안 돼요. 그건 온전히 인내를 이룬 게 아닌 거죠. 예. 우리 옛날에 군대에서 얼차례를 받으면 다들 이제 쪼그려 앉아 이렇게 해가지고 다 가만히 있어! 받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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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 그러다가 한 명이라도 일어나면은 전소대 다 연병장 집합. 일부러 그러려고 한 거죠. 끝까지 포기 안 하는 게 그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렇지만 이거는 얼차려고요. 여러분은 얼차려 받는 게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지금 있다는 것을 잊으면 안 돼요. 병 들어왔다고 하나님 나 포기하신 게 아니에요. 웃사가 죽었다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버리시고 다윗을 버리신 거 아니잖아요. 똑같아요. 내 삶을 하나님 버리신 게 아니에요. 그래서 옳은 것 안에 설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으니까 우리는 끝까지 이겨내는 게 인내를 끝까지 이루는 거예요. 사랑을 할 때 어떻게 사랑해야 됩니까? 끝까지 사랑해야죠. 열심히 내가 용서하고 사랑하고 내가 막 다 그랬는데 내가 도저히 이거는 내가 참을 수 없어. 그러면 못 참은 거죠. 그건 못 참은 거죠. 인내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3기까지는 내가 참았는데요, 하나님. 4기부터 못 참겠어요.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4기까지 왔어도 참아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온전히 이렇게 인내하는 것은 무엇으로 나가는 거냐면 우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자, 다윗이 다음에 시도할 때에는 어떻게 됐을까요? 어떻게 해야지 잘 그것을 갖고 올 수 있었을까요? 어려운 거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마음에 넘어서야 되는 이 장벽은 사실 어렵습니다. 사실 어렵지 않은데 어려워요. 다윗은 간단합니다. 포기하지 않고 어떻게 다시 언약궤를 가져오면 되는지를 수소문해서 알아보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레위 사람들 중에서 그걸 아는 사람들이 알려주겠죠. 율법을 맡은 사람들이니까. 하나님의 언약궤를 옮길 땐 이렇게 옮겨야 됩니다. 그럼 그 두려움을 다시 이겨내고 가서 가져오면 되는 거예요. 가서 가져오면 되는 거예요. 내 삶에서도 하나님 앞에 물으면 돼요. 하나님, 내가 이것을 이겨내기가 너무 어려워요. 맞아요. 우리 마음과 감정들이 그냥 막 밑으로 끌어내리기 때문에 나 하나님 못하겠어요. 난 더 참아낼 수가 없어요. 이런 마음을 갖게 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 솔직히 내 머리로 아무리 생각해도 나아갈 길이 안 보여요. 맞아요. 안 보여요. 당연한 겁니다. 그러니까 어려움과 고난이죠. 그런데 그때 이겨내는 방법은 쉬우면서도 어렵습니다. 우리가 그 두려움을 이겨내기만 하면 돼요. 그리고 하나님께 물으면서 다시 또 나아가면 되는 겁니다. 참 이상하죠? 쉬우면서 어렵다는 말이. 쉬우면서 어려워요. 오늘 또 하루도 이겨내는 게 쉬우면서 어려워요.
여기 어떤 분이 우리 아내하고 상담을 하러 왔다가 돌아갔대요. 그러니까 뭐 이제 소중한 사람들에 대해서 알아보고 싶어서 오셨겠죠. 왔다가 자기는 항암 후유증이 너무 무서워가지고 항암 후유증이 무서워서 항암 안 하고 있다고 그랬더니 이제 우리 아내가 그랬대요. 아마 목사님 만나고 나면 항암을 시작하게 될 것 같다고. 솔직히 저는 건강한 사람이라서 항암이 얼마나 힘든지 여러분을 보고 간접적으로는 압니다. 근데 여러분 그렇잖아요. 항암이라는 게. 항암했다고 다 사는 건 아니잖아요. 그 퍼센테이지가 얼마나 낮은지 아십니까? 얼마나 낮은지 아세요? 췌장암 4기는 생존율이 2%예요. 여러분 2%를 위해서 내가 항암해야 됩니까? 솔직히? 2% 위해서? 네? 대장암 4기 몇 프로인지 아십니까? 그것도 11%밖에 안 돼요. 아니 세상에 그런 퍼센테이지를 갖다 놓고 그게 생존율이라고 말하는 게 말이나 되는 겁니까? 그거 하자고 나라 전체가 국민보험 90%씩 돼가지고 그거 하고 뭐, 예? 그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다. 차라리 주사위 던져가지고 야바위 하는 게 낫지. 이게 이렇게 이렇게 힘든 일을 하겠어요? 쉽지 않은 얘기죠. 아, 이게 될까? 이게 가능할까? 퍼센테이지로 보면은요, 사실은 대답이 이렇게 나와야 돼요. 그거는 안 되는 겁니다. 그럼 이거 왜 하는 겁니까? 생존의 의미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생존 선생님들이 그렇게 얘기할 거예요. 그거 왜 하는 겁니까? 생존의 의미밖에 없습니다. 생명 연장이 아니라 그 시간 조금 더 연장시킵니다. 그걸 뭐하러 합니까? 그 힘든 거를. 막 손톱 다 빠지고 머리 다 빠지고. 그런데 놀랍게도 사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그 2% 사람들이 여기 있어요. 그 10% 안에 드는 사람들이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저한테도 묻는 거죠. 너라면 하겠냐? 네, 하겠다는 거죠. 나라도 하겠다. 괴로워도 하겠다. 포기하고 가만히 있으면 예루살렘의 다윗성도 없고 하나님의 성전도 지어지지 않았어요. 포기하고 가만히 있으면 여러분의 미래를 향하여서 하나님이 이루시고자 하는 것들은 이미 다 신기루처럼 사라지고 만 겁니다.
하나님 사명 감당하려고 하나님 여기 보내주셨습니다. 네, 물론 암 기수가 낮아서 아주 정말 조금만 감당해도 되는 분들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여기 힘드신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 힘냅시다. 그리고 우리에겐 소망이 있잖아요. 무슨 소망이 있습니까? 아무리 하나님이 데려가셔도 우린 천국 가면 되는 거예요. 네. 그렇지만 그 전까지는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해보는 거예요. 나 이렇게 그냥 있다가 천국 가겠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 천국 못 가고 그런 거 아닙니다. 그러나 혹시 모를 예루살렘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내 인생에 있다면 해볼 만한 건 아닙니까? 해볼 만한 거예요. 예, 해볼 만한 거예요. 여기서 나와서 집으로 돌아가신 분들이 그냥 집에만 있는 줄 아십니까? 정말 간증하고 전도하고 한 생명이라도 더 살리는 일에 귀하게 쓰임 받아요. 참 어렵습니다. 쉬우면서도 어렵습니다. 다시 또 오늘 도전해 나가고 다시 또 힘을 내서 이루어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말씀 붙들고 여러분 각자가 다 챌린지 받고 또 힘을 내서 나아가는 거예요. 그것밖에 방법이 없어요. 다른 방법들은 다 편법이에요, 편법. 암 빨리 고친다는 거 여러분 말 들으시면 절대 안 돼요. 그렇게 쉽게 고쳐지는 병이었으면 여러분 암 환자가 200만 명 가까이 됩니까? 말이 됩니까 그게? 그렇게 되는 건 없어요. 철저하게 이렇게 괴롭고 힘든 이 시간들을 이겨내면서도 내가 항암 부작용 때문에 넘어져 있으면 또 안 돼요. 또 나가서 운동해야 되고 먹기 싫어도 먹어야 되고 가야 돼. 그런데 계속 여러분들 정신 속에서는 그 얘기를 계속 할 거예요. 누워있어. 아니야, 누워있어, 누워있어. 괜찮아. 슬퍼해, 계속 슬퍼해. 낙담해. 해봐야 힘들어. 빨리 가자. 그런 말들 여러분들 마음속에서 들면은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차라리 세수하라고. 진짜로 차라리 세수해. 정신을 차려야 돼. 정신을 안 차리면은 다음 이야기가 없어요. 역대상 12장에서 끝난 거예요. 뭘 더 얘기를 합니까? 13장에서 끝난 거지. 근데 이게 13장에서 안 끝나요. 역대상 힘들어요. 본문도 너무 길고. 그런데 이 긴 본문을 왜 얘기하고 싶겠습니까? 포로귀환에서 돌아온 사람들한테. 절망하지 마. 일어날 수 있어. 우린 다시 다윗 때 같이 회복할 수 있어. 그 얘기를 하는 거 아닙니까?
일어나십시오. 아직도 안 늦었어요. 아직도 안 늦었어. 여러분 지금 뭐 밥 먹고 다 하잖아요. 저는 못 먹고 누워있기만 한 사람들도 많이 봤어요. 여기 있는 사람들은 다 밥도 잘 먹고 그냥 상추도 잘 먹어가지고 방구도 많이 끼고 다 몰래 몰래. 얼마나 좋아. 힘내십시다.